안녕하세요. 오늘은 6월 12일 토요일입니다. 6월 중순에 이제 접어들면서 날씨가 점점 더워지네요. 집안에서도 이제 더위를 느끼고 이제 선풍기나 에어컨을 켜야 하는 그렇게 좀 더운 날씨가 되고 있습니다. 근데 다들 이제 건강을 지키고 조심해야 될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나의 꿈, 나의 인생에서 가져온 질문입니다. 오늘은 남과 만나는 것을 귀찮다고 생각하지 않는가? 그 이유는 무엇인가? 입니다. 귀찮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그 만나는 사람이 서로 결이 맞고 충분히 소통이 나눠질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다면 나이를 떠나서 이제 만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젊은이는 젊은이대로 에너지가 넘칠 것이고 연륜이 있는 사람은 서로 경험을 나누면서 지혜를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람을 만난다, 남을 만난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귀찮은 생각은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